안녕하십니까. 저는 우리동네캐스터 효신 아빠입니다.
네, 효신이 엄마고요.
자, 은평FS 대 SC 주니어의 2쿼터 경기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1쿼터 뭐 저희가 잘 했어요.
네, 잘했어요.
스코어도 그렇고 점수, 저기 경기 내용도 그렇고 일단은 저희 선수들이 잘 해줬고요.
음, 네네.
자, 이제 2쿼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1쿼터는 일단 이렇게 제가 5대 0으로 이기고 있었고요.
음.
아, 지금 조심해요. 다치면 안 됩니다.
때려! 오.
아우, 김세진 선수의 슈팅이 골포스트 맞고 나갔어요. 들어갈 뻔했죠, 방금.
맞아요. 아쉬워.
그 전에 근데 상대 선수가 넘어졌었는데 다칠 뻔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음.
자, 좋아요. 박효신 자신감 있게.
다음에 좋아요.
자, 지금 좋죠. 박효신이 뛰어줬기 때문에 문장주가 프리였는데, 아, 보내요. 자, 다시 한번 김세진. 아, 패스가 좀 약한데요. 방금 문장주 선수의 패스가 조금 약했고요. 하지만 상대, 이건 제가 경기 전에 했던 그런 느낌이에요. 네, 지금 이거는, 문장주 방금 슈팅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또 이거 뭐야, 이지?
박효신, 이거는 뭐죠?
네, 하나도 안 맞았는데.
네, 그냥 대충 차네요.
태신이 슛이야.
네, 태신이가 저거보다 나을 것 같아요.
음.
버린.
이거, 못 찍었다.
네, 일단은,
<laughs>
세진 헤드트릭이었습니다, 헤드트릭. 세진이 부모님 죄송합니다.
김세진 선수가 오늘 해트트릭 했네요.
세진. 아, 멤버가 많이 바뀌었네요.
네. 자, 끝까지 양팀 다, 뭐, 포기하지 말고 더 해봐야 됩니다. 네. 아직 이제 중학교 1학년이기 때문에.
저기 서준이 아버지 아니세요?
자, 정서준 아버지는,
직관하러 오셨습니다. 아, 정말 엄청난 열정이십니다.
정서준 어제 외부 경기에서 7골 넣은 거 아시나요?
아, 맞아요.
아, 이제
<laughs>
정서준, 제가 볼 때 정서준 아버지는, 지분 매입을 좀 해야 돼요, 여기.
안녕하세요.
방송한다는 소문 듣고 커피
<laughs> 아, 한번 찍어드려야 되겠습니다.
진짜. 방송하는
와.
20분을 일부러 온 거예요, 20분.
대박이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이거 진짜.
이거 하나 드세요.
아, 요새 서준이가 이제 일곱 달, 이거 제가 먹을게.
아, 이거 뭐야, 이걸로. 블랙.
네.
안녕하세요.
대박입니다.
아, 정서준 아버지 가방.
정서준 선수 역시 그 7골 넣는 선수의 아버지는 다르네.
소문 듣고 오셨대.
네. 잘 마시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자, 곽효신 빠르거든요.
오, 박수.
아, 곽효신이 본인이 스스로 하이라이트를 하나 만들었네요.
오.
<laughs> 드디어.
엄청 빨랐어요, 방금.
예, 이거 찍었습니다.
아,
걱정하지 마세요.
아, 와이프가 옆에 틀어가지고 보면서 왔지. 옆에 틀어, 아까 4대 0이던데?
진짜요? 지금
자신 있어요?
네.
서준이도 왔네.
그러네. 아, 동서준 7골 또.
7골 여기서도
잡으랬더니 발목도 좀 아프고 몸도 좀 아프고.
쉬어야지. 그 정도로.
어제 많이 던져 그래가지고 지금.
쉬어야지. 자, 일단 문장주 선수가 앞에 김세진 선수에게 연결했고요. 김세진 자신 있네요. 일단 해트트릭의 사나이. 자, 좋아요. 홍승택. 자, 이런 데서는 일단 평소 때 배운 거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와우.
아빠 누구 이상한 전화가 왔어.
누군데?
이상한 전화.
엄마 내 끊었어.
예, 여보세요?
서준아.
예, 여보세요? 누구야?
자다 일어나가지고.
어? 그래. 나 여기 우리 애들 축구하고 있어. 이거 보러 왔어. 왜? 왜? 아, 그래?
다 먹어줘.
니 전화번호 바뀌었냐?
아니, 안 먹어.
먹어줘.
아니, 안 먹어. これここに入れたら
이상하네. 안 뜨지, 호명이라고? 별일 없지?
錆びちゃうからダメやね。これは入れたら。
뭐? 축하해.
저기, 일단 중계는 프리하게 하자.
야, 셋째 아빠로서. 축하해, 나도. 아이, 얼마나 좋은데. 근데 나와. 그렇구나. 아유. 언제 날짜인데? 아, 뭐, 아들, 딸. 이야, 홍이, 응? 좋다, 진짜. 그렇구나. 그럼 아들 하나, 딸 둘이네, 이제. 이야, 축하한다. 진짜. 어?
먹어. 마셔드릴게요.
응, 있어.
마셔지러.
그래, 보안에 있지, 계속. 알겠어. 한번 갈 거야, 이제 내가 갈 일 있어. 아니야, 근데, 우리 애들 글로 많이 가가지고, 한 반무랑 갈 거야. <laughs> 마포랑 갈게, 한번 이렇게. 응. 그래, 홍명아 축하하고.
지금 저쪽에 있는
네. 제 회사 동료인데, 셋째 가졌다고 나한테 연락 왔네요. <laughs> 축하한다니까, 뭐가 축하할 일이야? 했는데. <laughs> 원하지 않았는가?
왜 그랬어 그래야 돼요? 왜 그랬어?
갑자기 생겼나봐요.
지금 방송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 원하지 않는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좋아.
여기 좋아.
어우.
오!
아, 잘한다, 형아들.
이렇게 이게 손으로.
아.
애들이 어려워.
패스 말고 자기가
오, 이거.
원래 그렇다는 계획이
오늘은 마음이 가벼워 보이는 얼굴이.
네.
이겼다!
안 해, 잘 봐봐.
이 게임 하자, 우리 싸우는 거. 내가 오른쪽 할래. 나, 야, 이렇게. 아니, 나 오른쪽이 좋아. 아니야, 왼쪽이야. 랜덤. 아, 얘 안 좋은데.
오!
얘 좋은데? 안 돼!
이제 몇 콜째죠?
왜 죽어? 그냥 죽이자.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안 살리고 있어요, 지금.
이게 제일 좋은 건데?
<laughs>
안 돼! 예뻐네! 아니,
오, 수인아.
안 돼! 너무, 너무, 너무 잘한다.
대환이 맞죠?
어디가?
응.
대환이가 올해 몇 학년?
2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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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사 똑바로 드리고 해야지.
왜요?
야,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 정도에서 벌써 모니터에 갔어, 눈이.
대환이 동생이 대환이하고 똑같이 생겨서 나 진짜 솔직히 지금 너무 깜짝 놀랐어.
대환이한테 가서 물어봤는데, 자기가 똑같이 생겼다고 하는 거야.
오빠, 혹시 것 같은데?
아, 그래요?
효신이 또 우리 넣었어?
응.
안 돼!
안 보고 있었어.
네, 저 빨간 조끼 팀이 애들이 이제 A팀이 1학년이구나.
이제 나왔어.
아, 그런가요? 드디어?
야, 이제 나왔대.
이게,
자, 돌아온 중계 곽효신 아빠입니다. 그냥 두 골 넣은 사람의 아빠거든요.
너무, 너무 잘해.
근데 세진이는 내 골.
아, 그럼 세진이 아빠가 와서 중계를 해야겠는데요. 좋아요. 우리 선수들 자신감이 있네요.
네.
자, 곽효신 좋죠, 수비 지금. 네, 적극적으로 계속적으로 거리 재기.
야,
아, 곽효신 정확하게 제껴지는 거 비디오에 담았나요?
네, 담았습니다.
네.
하이라이트에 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하이라이트에 넣어야지.
예.
네, 곽효신 완전히 오른쪽으로 닌자같이 없어졌어요.
네, 맞아요.
너무 빨라서 너무 빠르게 없어졌어요.
너무 빨랐는데 없어졌어.
깜짝 놀랐죠, 저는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네. 이렇게 바로 앞에서, 카메라 바로 앞에서 저런 걸 보여주다니.
그러니까. 다리 길이 차이인가?
아니요, 그냥 본인이 넘어간 거죠. 상대 좋은 슛이었죠. 네.
잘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짜 너무 작다.
안녕히 가세요.
안 늘어나. 오.
여기 형아예요.
오.
누구야?
중3이야.
중3이야?
그냥 오다. 오키야. 순간이. 내가
소장 助けたりや。
와. <laughs>
<laughs> 잔주름 뭐야?
와.
너무 대단한데? 왜 뭐였어?
와.
아, 좀 세게 던져라.
좋아.
이거 나 잘.
뭐하냐? <laughs>
뭐 할라 했어, 지금. 효신이 뭐 할라 했어.
여유가 생겼네. 말도 안 되는 거.
아.
맞아. 나이스. 좋아.
세진아, 가자. 그렇지, 몸으로 받고. 그렇지.
오, 아.
어머나.
아, 방금 패스 너무 좋았는데?
아, 나 약간 걸렸어, 이게.
진솔아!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중3 정도 되면
이거 썼으면 난 알아서 살았을 텐데. 그치? 간다. 오, 똑같다.
고등학교에서 운동 조금 하는 애들은 잘하는 수준이
근데 왜 똑같아? 오, 똑같은데? 오.
움직임이 틀리네.
날라가버려 그래요.
확실히 형아들.
나 계속 살고 있었는데, 바다에서. 그치?
뭔가 선수 패스의 질도 장난 아니고.
우와, 이거 뭐야? 카드 뭐야? 카드? 이거 카드야. 이거 보라색 때문에 자기가 자기 주는 거야. 이거 보라색 그거.
그러니까 이게 그
보라색이 안 되는데.
뭐라 해야 돼? 지역 방어하는 애들
보라색
지역 방어하는 애들은 못 봐. 어디 써야 되는지 몰라.
잘 가시네요.
완전 상대방. 사진 찍어, 사진 찍어. 야, 이거 사진 찍어.
삼촌을 가뒀습니다.
야수를 가둬놨어, 서한이가.
<laughs> 야수.
여러분들의 야수를 가둬놓은 현장을 보여줍니다. 동물원 아닌가요, 동물원? 거의. 뭐야?
와, 전지서 막았습니다.
잘 가세요. 야, 저거 바보네.
짰다.
아야. 시작하자마자 내가. 그래요.
아무도 없어.
아이언맨.
아, 저 얘기 많이 탔다.
야, 파이어! 이거
말하고.
잘가. 어이.
깻잎 한 장.
간다. 울트라 슈퍼 피. 오. 아,
문장주! 좀 공격적으로 좀 해.
오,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야! 이거.
매달리기.
형아들이 직접 못해.
허리에 손이 올라가서 어깨에 손이 어떻게 올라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아, 봐봐. 효신이는 이건 안 되는데.
이게 안 되네. 이걸 항상 못 하더라고.
항상 못해.
선수들한테 배워야 돼.
100번에 한 번 정도 들어가.
<laughs> 한 번 더. 아.
<laughs> 자기가 하는 게 낫다고.
권선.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삼촌한테. 아파잖아.
탐내.
아, 왜 이렇게 살살 차?
<laughs>
오, 일어나!
어우, 복신. 좋아. 악착같이. 와.
얘 봐봐. 얘 봐봐.
어우, 내가
제가.
파워플레이 한번 해봐.
오.
거의 다 빌어가지고.
절대 공을 안 주네.
바닐라. 바닐라.
공격적으로, 공격적으로 좀. Far post가 있고. Far post, far post.
누가 이겼어?
때려.
내가.
계속 골대 앞에서 반복 되고 있네요.
<laughs>
신기하다.
어렸을 때는 안 배우는 애들도
아, 나 컸던데.
중학교 때니까 안 배우는 애들.
아무리 잘해도.
오, <laughs> 이거 뭐야? 이야, 오, 날라가버린다.
잡아먹기 전에 사자들 같이 계속 돌고 있어. 가운데 그 영양 한 마리를 들고 있어.
야,
어우, 상대도
포세이돈. 어디까지 갔다? 나, 이 부신데?
그거 진짜.
어디가? 와, 진짜.
여기 찍어서.
내가 27대 17 일로 와.
이쪽으로 가면
아, 폭탄. 뻥.
뻥.
뻥. 뻥.
뻥.
잘 가. 야, 이거 살려야 된다.
이겼다.
아, 귀찮아, 이거.
봐봐. 봐봐. 봤어?
야,
그리고 이렇게 튕겨서.
많이 날아갔죠. 너무 같이 뻔했어.
내가 꼭 이겼어, 방금. 그치?
적당히 피해야 되는데.
뭐야?
몸으로 그냥 막아버렸어.
반사! 반사! 안 돼! 나도 맞았는데. 아, 타노스.
아,
아임 타노스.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아!
하늘에서 떨어진다! 하늘에서 보라색 떨어진다.
근데 죽었어.
아,
호야, 호야.
야, 이거
호야, 호야.
골키퍼까지. 어렵네.
꼭 죽이고. 아, 망했다.
뭐하냐?
맨 저쪽으로 가는 거. 빠를까? 나 실수했는데? 아니, 방금 거 뭐였어? 야. 잘 가세요. 안녕히. 멈춰. 멈추다. 어이, 멈춰. 잘 가라.
아니야, 여학생은요, 여학생들이
오, 이겼어, 내가. 내가 이겼어.
그렇지, 좋아.
3위 이내에 등록을 해야 돈이 나오는 거예요.
벌써 그랬네.
오, 좋았어.
진짜 멋있다.
끝날 때 안 됐나?
나이스. 아, 패스 좀만 세게.
얘를 한번 더 해야 돼. 아니, 너 지금. 안 돼. 내가 먼저.
풋살을 보신 분인데 어떻게 있냐면 12일 있어요.
해야.
12일에는 헐 잡고 던지는 거 있죠.
내가 먼저.
8대8 축구를 똑같이.
예, 내가 이거 많이 깨야 네가 할 수 있어.
오. 아,
게임 이거 이기면 한 판 더야.
호텔에서
세 골 넣으면
가자, 신아.
약간 패신이 뛰어가듯이 들어가지 않아요? 너무 큰데, 이 나이에? 느낌이 그런데?
근데 뚫잖아요.
이렇게 조그매, 얘가.
여기 서버린데 그걸 어떻게 뚫래?
보인들 사이로 지나가는 느낌인데, 완전히.
왜냐면은
빨리도.
자, 경기 끝났습니다. 스코어는 뭔지 몇 대 몇인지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중계는 여기 또 <laughs> 중계를 너무 안 해갖고 아무튼 저희 선수들 오랜만에 했는데 아, 너무 잘하네요.
네.
예, 일단 SC 주니어를 상대로 뭐 점수는 중요치 않고 좋은 경기 내용으로 이겼습니다.
그 지금 몇 명 보고 계세요?
아, 지금 48명.
48명?
예.
지금 이 채널에 48명 들어가 있어?
아, 48명 보고 있죠. 예.
와, 이거 다 학부모이세요?
학부모 다 보고 있죠. 예.
아, 풋살사관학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풋살사관학교 구독과 좋아요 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자, 어찌되었건 저찌되었건 저희는 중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아, 뭘 또 해요?
아니야, 잠깐, 마치지 마. 좀 더 해봐.
<laughs> 지금 너무 오랜만에 방송 타셔갖고 너무 기뻐하고 계신데 지금 대표님께서 지금 48명 여러분들 다 구독 가서 눌러주시면 48명 보고 있지.
<laughs> 더 해봐요. <laughs> 아이, 재밌네. 예. 예. 48명이나 보고 있어요, 이 영상을?
예.
대단한 채널이네.
엄청난 채널이죠.
라이브로 48명 센 거예요.
아이, 그 뭐 기본적으로 풋살 사관학교만큼은 하겠습니까?
어. <laughs> 아이, 아니야. 아.
예, 어찌되었건 저찌되었건 우리 선수들 오늘 너무 잘 싸워줬습니다. 다음에도 우리 SC쥬니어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동네 캐스터 효신아빠.
효신이 엄마.
최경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